농축산물의 원산지 부정유통 적발 건수가 지난해 추석 명절 때보다 크게 증가했습니다. 관계 당국은 고물가로 인해 원산지 부정유통 유혹이 더 커진 상황이라며 단속 강화에 나섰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원산지 단속 단원들이 육류 판매점에 들어섭니다.
그럼 삼겹살 한 줄만 조금만 잘라가지고 좀 키트 좀 할게요.
채취한 시료로 원산지 검정 키트를 이용해 국내산과 수입산 고기를 감별합니다. 지난해 도입한 검정 키트를 이용해 올 추석 명절 원산지 부정유통 돼지고기 판매업소 세 곳을 적발했습니다. 부정유통 방지를 위한 축산물 이력제를 위반한 업소에는 현장에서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위 이력번호에 대해서 불일치되었음을 확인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한 육류 음식점은 한우만을 취급한다고 게시를 하고도 수입 고기로 음식을 만들다 적발돼 현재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올 추석 일제 점검 기간 원산지 위반 관련 적발 건수는 모두 서른 건으로 지난 추석 때보다 사십이 점 팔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최근 물가 급등이 원산지 부정 유통 증가의 원인으로 꼽힙니다.
최근에 국내산 농산물 가격이 많이 오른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입산 농산물이 국산으로 둔갑할 우려가 있습니다. 소비자 여러분들께서는 원산지를 꼼꼼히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충북지원은 특별사법경찰관 칠십여 명과 감시원 삼백오십여 명을 투입해 집중 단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